살다 보면 우리는 무언가를 꼭 붙잡고 있다는 걸 문득 깨닫게 됩니다. 사랑, 인정, 물질, 꿈, 사람, 그리고 때로는 상처까지도 처음엔 그게 참 소중해 보이죠. 그걸 놓지 않으면 언젠가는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을 것 같고 그걸 지켜내야 내가 안전하다는 느낌도 듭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꼭 붙잡고 있는 마음일수록 오히려 더 불안해지고 괴로워져요. 왜 이렇게 힘들까? 왜 자꾸 마음이 무거울까? 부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단순하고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이다. 처음 법을 설하실 때도 부처님은 인생의 괴로움은 무언가를 갈망하고 놓지 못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늘 어떤 것을 원하고 그것을 잃지 않으려 애쓰고 사라지는 걸 막으려 하죠. 하지만 세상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형태 있는 것도, 감정도, 관계도, 심지어 나 자신도요. 그런데 우리는 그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기를 바라며 붙잡으려 합니다. 그러니 괴로울 수밖에 없죠. 사라질 것을 내 안에 붙잡아 두려 하니까요. 이처럼 집착은 우리 마음에 무거운 짐을 지우는 일입니다. 우리가 붙잡으려 하는 모든 것들은 본래 자유롭고 자연의 흐름에 따라 흘러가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할 때 마음은 괴로움과 혼란으로 가득 차오릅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기를 바라셨습니다. 흘러가는 강물처럼 모든 것은 변하고 잠시 머물렀다가 다시 떠나갑니다. 나무잎이 바람에 흔들리듯 우리 마음도 늘 움직이며 변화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 움직임을 두려워할까요? 왜 손에 쥔 것을 놓지 못하고 자꾸만 꼭 붙잡으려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내 것이라는 강한 집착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을 내 소유라고 믿으며 그것이 사라지면 내가 무너질 것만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런 두려움은 마음을 올가매고 평화를 멀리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들은 본래 나의 것이 아니다. 그 어떤 것도 영원히 머무르지 않고 나 또한 고정된 존재가 아님을 알아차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깨달음은 곧 우리의 고통을 끝낼 열쇠입니다. 그 열쇠는 놓음입니다. 내 마음속에서 움켜쥐고 있던 모든 것을 서서히 내려놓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집착을 무조건 버리라는 뜻은 아닙니다. 억지로 내던지거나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자리에 머물게 하면서 서서히 자유로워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먼저 알아차림이라는 수행을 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어떤 마음이 나를 괴롭히는지 부드럽게 관찰합니다. 내 마음의 움직임을 판단하거나 억누르려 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알아차림은 마치 고요한 호수 위에 떠있는 나뭇잎처럼 내 마음의 모습들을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 모습을 직시할 때 그동안 몰랐던 내 마음이 집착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집착은 더 이상 우리를 얽매지 못합니다. 또한 무상함을 깊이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나 자신도 나를 둘러싼 모든 관계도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도 언젠가는 바뀌거나 떠나게 마련입니다. 무상을 받아들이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두렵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진리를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집착에서 벗어나 평화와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려놓음은 자비로운 마음에서 나옵니다. 자신과 주변 모두에게 부드럽게 따뜻하게 대하는 마음입니다. 자신이 붙잡고 있는 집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 집착 때문에 스스로 괴로워하는 마음을 다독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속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무거운 짐을 지지 않아도 됩니다. 그 무게에서 벗어나 가벼워진 마음으로 삶의 흐름 속에서 자유롭게 흘러가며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마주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안에 남아있는 어떤 집착이 있다면 그것을 억지로 내던지려 하지 말고 조용히 바라보며 천천히 놓아주세요. 그 집착이 당신을 아프게 하는 원인이란 사실을 깨닫고 그 마음을 사랑과 자비로 감싸 안아주세요. 집착을 내려놓는 길은 멀고 험한 여정이 아닙니다. 매 순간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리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작은 걸음들의 연속일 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그 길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그 빛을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다 보면 언젠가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머무는 것이 없는데 그걸 머물게 하려는 마음이 괴로움을 만든다. 행복해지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더 많이 가지는 게 아니라 놓아주는 겁니다. 그건 마치 무거운 배낭을 내려놓는 것과 같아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좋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그게 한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말 한마디, 과거의 기억, 혹은 이루지 못한 꿈일 수도 있습니다. 붙잡고 있다는 건 사실 마음속에 이건 절대 놓으면 안 되라고 굳게 믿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그런 마음은 결국 스스로를 괴롭게 만들 뿐이에요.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든 붙잡으려 할수록 마음은 더 깊은 고통 속으로 빠져듭니다. 왜냐하면 그 무엇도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기억도 꿈도 모두 언젠가는 변하고 사라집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마치 변하지 않을 것처럼 꼭 붙잡으려 합니다. 그 결과 생기는 갈등과 괴로움은 바로 이 집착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처럼 덧없는 것들에 집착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대신 흐르는 강물처럼 세상의 변화를 자연스레 받아들이고 붙잡으려는 마음을 내려놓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우선 그 집착이 우리 마음속에 있음을 깨닫는 것, 즉 알아차림이 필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 그 마음이 어떤 모습인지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마음을 판단하거나 억누르려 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바라보는 자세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그 사람이 내 곁에 꼭 있어야 한다는 마음이 있다면 그 집착이 내 안에 자리하고 있음을 인정하고 그 마음이 내게 어떤 감정을 일으키는지 느껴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그 마음이 얼마나 무거운 짐인지를 알게 되고 그 집착이 오히려 나 자신을 올가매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음으로 무상함을 깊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며 영원히 머무는 것은 없습니다. 나 자신도 내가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도 시간 속에서 언젠가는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붙잡으려는 마음이 점차 누그러지고 놓아줄 용기가 생깁니다. 또한 집착을 내려놓는 일은 스스로에게 자비를 베푸는 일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음을 인정하고 그 고통스러운 감정을 다그치지 않고 따뜻하게 감싸 안는 것이죠. 괜찮아, 이제 천천히 놓아도 돼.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순간 마음의 평화가 조금씩 스며듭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속에 무엇이 무겁게 남아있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렇게 작은 내려놓음이 쌓여 마음은 점점 가벼워지고 자유와 평화가 찾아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바로 이 길을 밝혀줍니다. 우리가 놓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놓음으로써 얻게 되는 진정한 행복을 알려줍니다. 이제 부드럽게 내 마음의 손을 풀고 그 짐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비로소 삶의 흐름 속에서 자유롭게 흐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당신은 무엇을 내려놓을 준비가 되었나요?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내 것이 아니다. 이건 나 자신이 아니다. 우리가 내 것, 내 사람, 내 삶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은 사실 다 인연 따라 잠시 머물렀다가 언젠가 흘러가는 존재들이에요. 그걸 꼭 붙잡아야만 내가 온전하다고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지금 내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이에요. 내가 무엇을 놓지 못하고 있는지, 그 대상이 뭔지, 왜 그것을 쥐고 있는지를 조용히 들여다보는 거죠. 예를 들어, 나는 그 사람의 인정이 너무나 필요해. 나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나는 지금 이 현실을 절대 잃고 싶지 않아. 그 마음을 그냥 바라보는 겁니다. 비난하거나 없애려고 하지 않고, 아, 내가 지금 이걸 꼭 붙들고 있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 이미 내려놓음이 시작된 거예요. 그 순간은 아주 작고 조용하지만 마음의 방향이 바뀌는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대부분 붙잡고 있는지도 모른 채 그것에 끌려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알아차림은 그 흐름을 잠시 멈추고 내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그 마음이 왜 생겼는지, 그 집착이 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따뜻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왜 저 사람이 인정을 그토록 바랄까? 왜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이렇게 큰 걸까? 지금 이 현실을 지키려는 두려움은 어디서 왔을까? 그 질문 안에는 이미 놓아줄 준비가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무상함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하고 고정된 실체는 없습니다. 지금 내가 붙들고 있는 것도 언젠가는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어요. 그 변화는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할 때 마음은 가장 많이 다칩니다. 하지만 그 흐름을 이해하면 마음은 점점 부드러워지고 붙잡던 것을 놓아도 괜찮다는 용기가 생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에게 자비를 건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집착하는 마음을 부끄러워하거나 왜 나는 이걸 못 놓을까 하며 자책하죠. 하지만 집착은 그만큼 간절했고 그만큼 상처받았던 마음이 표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 내려놓기 위해서는 먼저 그 마음을 다정하게 안아줘야 해요. 그럴 수 있어. 붙잡고 싶을 만큼 소중했구나. 그 마음 이해해. 이렇게 자신에게 말해줄 수 있다면 마음은 천천히 이완되고 손에 쥔 것을 놓을 수 있게 됩니다. 놓는다는 건 무언가를 버리는 게 아니라 더는 그 무게에 눌리지 않겠다는 다짐이에요. 그건 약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자유로워지고 단단해지는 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이 과정이라는 사실이에요. 한 번에 완벽히 놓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매일 조금씩, 조금 덜 쥐고, 조금 더 느슨하게, 그렇게 천천히 연습해 나가는 거예요. 그 연습의 길 위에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을 붙들고 또 놓아보려 애쓰며 함께 걷고 있어요. 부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놓아도 괜찮다. 그것 없이도 너는 온전하다. 두 번째는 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지금 내 곁에 있는 것들이 언제까지나 함께하지는 않는다는 걸 아는 것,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 그건 슬픈 일이 아니라 삶을 더 소중하게 만드는 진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에게 자비를 건네는 일, 집착을 놓지 못하는 자신을 책망하지 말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 붙들고 싶을 만큼 간절했구나. 이제는 조금씩 놓아보자. 그렇게 자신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자신에게 말해줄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마음에는 작은 틈이 생깁니다. 그 틈은 바람이 스며들 듯 부드럽고 빛이 들어오듯 고요하게 마음을 비춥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보내는 자비는 바깥 세상의 위로보다 훨씬 깊은 치유의 힘을 지니고 있어요. 이래도 괜찮아. 그 마음도 너니까 괜찮아. 이런 따뜻한 인정이 있을 때 마음속 고통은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우리는 자주 완전해지려고 애쓰고 모든 걸 다 놓아야만 좋은 수행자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놓지 못하는 마음조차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그 안에서 자비를 배우는 것, 그것이 바로 수행이고 그것이 바로 놓음의 시작입니다. 가끔은 놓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뚜렷하게 다가올 때도 있겠죠. 그럴 땐 억지로 끊어내려 하지 말고 그 마음을 품에 안고 그저 하루를 살아내 보는 거예요. 붙잡고 있는 그 마음이 어느 날 문득 스스로 떠나가듯 느껴질 때가 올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집착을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닌 이해하고 품어야 할 손님으로 받아들일 때 그 손님은 머물다가 조용히 떠나가거든요. 마음이 고요해지는 날엔 이렇게 스스로에게 속삭여 보세요. 지금 이대로도 충분해. 내가 꼭 다 놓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지금 잘하고 있어. 그렇게 자비롭게 자신을 바라보는 눈길이 집착을 놓는 가장 부드러운 방식입니다. 그 눈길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고 무언가를 잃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온전해지는 방식으로요. 그리고 결국 놓음은 잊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괴롭지 않은 채로 기억하는 것이 됩니다. 그 마음을 지닌 채 우리는 오늘도 한 발짝 더 가볍고 깊은 수행의 길을 걸어갑니다. 지금도 마음 한편에 무거운 무언가를 붙잡고 있다면 이렇게 조용히 되뇌어 보세요. 놓아도 괜찮아. 그것 없이도 나는 살아갈 수 있어. 지금 이 순간 나는 충분하다. 집착을 놓는 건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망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해주는 길이에요. 붙잡고 있던 그것을 놓는 순간 비로소 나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내 마음에 여백이 생기고 그 자리에 평화가 스며들어요. 그래, 그 여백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가벼운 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요. 무언가를 꼭 쥐지 않아도 삶은 흐르고 그 흐름 안에서 우리는 매 순간 새로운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놓아야 할 것은 사실 외부의 대상이 아니라 그것을 쥐고 있던 내 두려움일지도 몰라요. 그러니 오늘 하루 조금 덜 움켜쥐고 조금 더 부드럽게 살아보는 거예요. 그 자체로도 충분히 아름답고 이미 완전한 존재인 당신이니까요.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마음에 고요한 평화가 머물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에 가벼운 바람처럼 고요함이 깃들기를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